환승연애3 새로운 여자 메기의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성형외과 의사로 일하고 있는 여자 메기의 얼굴이 공개된 이후 또 한 명의 여자 메기가 공개되었는데요. 이번에 출연 예정인 여자 메기는 바로 쇼트트랙 금메달리스트 공상정이라고 합니다. 2014년 소치올림픽 쇼트트랙 여자 3000m 계주에서 금메달을 딴 국가대표 공상정. 공상정의 나이는 1996년생이며 MBTI는 ESTP, 취미는 보드게임이라고 합니다. 이상형은 귀여우면서도 섹시한 남자. 국적은 대만과 대한민국 복수국적. 부모님이 한국 화교 2세이며 2011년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했다고 합니다. 공상정의 아버지는 외과의사이며 강원도 춘천 소재 병원의 원장이라고 합니다. 언니의 직업 또한 의사. 공상정은 과거 조밥 곽선생의 출연에 빠니보틀, 희수와 소개팅을 하기도 했으며 K메달러라는 채널의 브이로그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환승연애3 방송 때문인지 현재 인스타는 비활 상태입니다. 과거 여성 메기가 의사와 디자이너라고 알려져 있었으나 디자이너가 아닌 쇼트트랙 선수가 출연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공상정의 X가 가진 직업은 의사라고 하며 중앙대 병원 레지던트라는 썰이 돌고 있습니다. 남매기 또한 96년생으로 공상정과 동갑이며 과거 쇼트트랙을 했었다고 합니다. 남매기는 키 크고 잘생겼지만 성격은 가볍다. 훈훈하지만 애가 좀 이상하기 때문에 입 열어서 어떻게 자기의 이미지를 깎아내릴지 기대 중이라는 지인의 글도 있었습니다. 입을 안 열면 역대급 메기일 것이라고 하는데요. 유정의 X도 과거 얼굴이 공개되었는데 키 187 정도의 해외 유학파 출신. 지금은 그냥 회사원이라는 스포가 돌기도 했습니다. 공상정이 여의사 메기보다 더 먼저 출연할 것으로 보이며 여의사의 경우 제주도에서 나올 예정이라는 추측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